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가디건처럼 살짝 앞에만 이렇게 약간 하늘하늘한 가디건 하나를 입은 듯하게 연출이 된 원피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 전체적인 기장감 100 나오고 있고요. 5이신 분한테는 커요. 워낙 넉넉하게 얘가 나그랑핏도 아니지만 넉넉하게 나왔기 때문에 5이신 분은 살짝 크고요. 66부터 77반, 가슴 단면이 58이기 때문에 그거 확인해 주시면은 암홀 부분은 넉넉하게 나왔거든요. 되게 멋스럽게 약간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되고요. 여기다가는 액세서리 같은 거 같이 활용하셔도 되게 예쁩니다. 이런 저희 액세서리 아까 계속 보여드렸는데 이것도 있고 이 액세서리를 하셔도 예쁘고요. 아까 다른 액세서리 해도 예쁘고.
그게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뭐야 이거.
이거예요?
이런 식으로 살짝 이런 하늘하늘한 가디건 하나 걸친 듯한 원피스. 되게 멋스럽죠? 이건 그냥 부티크 스타일의 원피스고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가 이제 스카프 같은 거 같이 활용하시면 예쁘거든요. 이런 스카프. 이게 비스코스 100%로 되어 있는 스카프입니다. 그래서 되게 보들보들한 스카프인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거는 이제는 간절기용이기 때문에 조그맣지 않아요. 얘는 그냥 정사각 정도 되는 스카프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런 거 활용하시면은 제가 살짝 된 느낌? 이런 느낌으로. 목에 감을 때 이런 느낌으로 할 수 있는 옷이고요. 이게 스카프, 그리고 두 번째 스카프도 보여드릴게요. 디테일이 얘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얘는 또 주황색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예뻐요. 살짝 걸친 느낌이 이런 느낌으로 예쁘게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얘는 이거는 같이 어디 진짜 선물하시기도 너무나 좋아요. 가격도 괜찮고 이건 비스코스 100%로 되어 있는 스카프입니다. 그래서 되게 보들보들한 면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또 이렇게 은은하게 하는 느낌. 이것도 되게 괜찮죠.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약간 그린 색상이 또 들어가서 되게 멋있게 할 수 있어요. 살짝 된 느낌 보여드리면은 그린 색상이 살짝 더 보이게 해서 하면 예쁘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스카프 가격도 되게 저렴해요. 저희 스카프 얼마죠? 20,000원이요? 20,000원입니다. 스카프는 20,000원. 오늘 추석이니까 조금 더 싸게 할까요?
네.
18,000원이요?
이거요.
17,000원 해주신대요. 그러면 거의 택배비 빠지는 거네, 스카프 하면은. 이거는